YTN 해외 리포터들이 스마트폰으로 세상 소식을 전해드리는 스마트폰 현장 중계 코너입니다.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행복한 나라 부탄의 비결을 강영분 리포터가 전해왔습니다. 함께 보시죠. 세계에서 행복지수가 가장 높은 나라 부탄. 하지만 부탄에는 없는 것이 참 많은데요. 먼저 신호등이 없습니다. 경찰이 수신호로 교통정리를 해주기 때문에 자동차 경적 소리와 교통사고도 거의 없습니다. 동물 학대가 없습니다. 불교 국가인 부탄은 가족 중 누군가가 동물로 태어났을지도 모른다고 믿기 때문에 동물을 절대 해치지 않는데요. 거리 곳곳에서 동물들을 쉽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또, 화학 비료도 없는데요. 자연 보호를 가장 중요한 덕목으로 꼽기 때문에 농사를 지을 때 자연이 주는 그대로만 재배한다고 합니다. 세계에서 유일한 금연국가 부탄에는 담배 연기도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대학 교육까지 교육비와 의료비가 공짜인 부탄. 소득 수준은 전 세계 110이지만 거진한 노숙자는 찾아볼 수 없습니다. 늘 넘치지도 모자라지도 않게 살아가는 부탄 사람들. 국민 모두 행복한 이유가 바로 이런 점 때문이 아닐까요? 지금까지 부탄의 행복 소식 전해드렸습니다.